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테스트 동영상은 시청자 아이디 최성원 님께서 요청하신 테스트입니다. 현재 테스트할 사양은 아이 파이브 사육칠공에 메모리는 팔 기가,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지티엑스 일육오공 슈퍼입니다. 네, 일육오공 슈퍼. 네, 현 사양의 파스 점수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네, 현 사양의 파스 점수는 네, 구천육백육십 점입니다. 네, 파이어 스트라이크 점수는 구천육백육십 점. 네, 바로, 어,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테스트 옵션은 안, 텍, 거. 네, 이렇게 view distance, 거리 보기라 하죠. 이렇게 삼트라 국민 옵션으로 테스트를 진행을 하되, 네, 사양이 좋으면 중옵, 상옵 또는, 어, 울트라로 플레이를 할 거고요. 어, 플레이가 여의치 않은 경우에는, 어, 낮음 또는 매우 낮음으로도, 어, 플레이를 할 수 있음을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왼쪽 위에 노란색 숫자는 프레임을 나타내는 것이고요. 이 숫자가 높을수록 컴퓨터 성능이 좋거나 게임이 부드럽게 돌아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기기식 키보드, 어, 무료 나눔을 진행을 했는데요. 네, 팔 번을 쓰신 분이 무려 네 분입니다. 근데 그 중에 세 분이, 네, 두 분은, 어, 구독자가 아니신 것 같고요. 가입일도, 어, 가입 날짜도 보통 하루 전이나 며칠 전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공개 구독을, 어, 이렇게 공개 구독자라고 이렇게 표시가 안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공개 구독자님에게, 어, 상품을, 어, 전달을 할 겁니다. 아마 많은 분들도 저하고 같은 생각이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어, 저는 사실 기존의 구독자님들이 굉장히 감사해서 지금 현재 이 구-, 무료 나눔을 진행을 하는 건데요. 느닷없이, 네, 나타나가지고, 네, 어, 그 무료 나눔을 가져가면 안 되지 않습니까? 저와 같은 생각 아니십니까? 시청자님들? <laughs> 아니, 아니면, 네, 아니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요. 네, 저는 기존, 네, 기존 시청자님들이 뭐 볼 것도 없는 저를 이렇게 시-, 구독을 해주시니까, 네, 감사해서, 네, 진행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네, 새로운 분들이 오셔가지고 느닷없이 가져가면 기존 구독자님들 굉장히 반발도 굉장히 심할 텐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뭔가가 좀 부족해 보이는데요, 이 사양? 뭐, 뭔가가 좀, 좀 이상한데요. <laughs> 네, 프레임은 뭐 나름 괜찮게 나오는데 부드럽지가 않습니다. 뭔가가. 아무래도 이제 낙하산에서 내린 지 얼마 안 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저건 아니군요. 잘못 봤습니다. 네, 지금 현재 삼 트라 국민 옵션으로 TEST 중이고요. 네, 어느 정도 테스트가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네, 중옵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일단 삼 트라로는 프레임이 잘 나오는 것을 확인을 했는데요. 네, 미디움, 네, 중이죠. 중, 중옵. 네, 보통 끝말잇기 할 때 이런 거 나오면 네, 당황스럽습니다. 우라늄, 비브라늄, 미디움, 네, <laughs> 이런 거 나오면 끝이지 않습니까? 뭐 버섯 이런 거 나오면. 네, 현재 중옵으로도 프레임은 팔십에서 구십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은데요. 네, 제가 좋아하는 타미건. 네, 지금 부트캠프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어요. 네, 상옵으로 바꾸고 테스트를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어, 총소리를 보아 지금 최소 네 명에서 다섯 명 정도가 부트캠프에 남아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지금 현재 상업인데도 프레임은 팔십에서 구십 프레임 예, 나와주고 있는데요. 네, 현재 지금 빨간 건물 쪽에서 네, 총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아, 네, 현재 적의, 적의 위치를 파악했습니다. 네, 지금 현재 맞은편, 맞은편 건물이 있는데요. 네, 지금 총기가 에러라 가지고 네, 이제 all ultra로 플레이를 하겠습니다. All ultra. 아, 네, 저분 봤습니다, 저를. 네. 아, 상당히 네, 힘듭니다. 오늘 초반부터. 네, 사방이 적들로 그냥. 네, 다행히 이쪽 건물에 지금 적이 없어가지고 정말 다행입니다. 안 그랬으면 저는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겠죠.
아, 네. 아, 이 층에서 네, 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네, 이렇게 사육칠공에 팔 기가 일육오공 슈퍼 테스트를 마치겠습니다.